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최신 이슈를 가장 먼저 전달하는 비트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폴리곤에 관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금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는 폴리곤이 2억 8,800만 인도인을 onboarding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폴리곤의 매틱 토큰은 지난 3주 동안 약간의 상승을 보여줬지만 다시금 약세 신호를 보여주고 있고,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여전히 1조 달러 이상으로 마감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어 더 넓은 시장도 그다지 지지적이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폴리곤은 확장을 추진하고 있으며 전세계 유수의 대기업들과 꾸준히 파트너십을 맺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현재는 인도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합니다. 폴리곤은 시퀀스와 온메타의 파트너십을 통해 웹3의 복잡성과 복잡한 사용자 경험을 최소화할 것이라고 발표했고, 이를 통해 시퀀스로 구축된 게임 및 앱의 인도 사용자는 UPI를 통해 INR로 웹3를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모든 거래는 USDC의 법정 화폐로 표시되지만 UX 개선으로 가스 비용을 지불하거나 웹3 게임을 종료하기 위해서 토큰을 보유할 필요가 없어진다고 하며, 인도는 암호화폐 소유율이 29%로 세계 평균인 15%를 훨씬 웃돌고 있기 때문에 웹3 개발자에게 많은 잠재력을 가진 나라로 평가되고 있고, 폴리곤은 인도에서 최초이자 가장 확립된 네트워크가 되고자 하며, 인도 시장에서 폴리곤이 확실하게 자리를 잡는다면 폴리곤이 크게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는 인도에서 자리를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폴리곤이 인도의 웹3 개발자 생태계를 교육, 영감 및 지원하기 위해서 웹3 Made in India 투어를 출시했다고 하는데, 이 투어는 2022년 12월 1일 방갈로르에서 첫 폴리곤 커넥트 이벤트를 시작으로 전국에 걸쳐 총 8개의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며, 이 행사는 무료로 진행되며 실시간 스트리밍까지 진행하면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에 폴리곤의 공동 설립자인 산딥 나이랄은 인도는 신흥 개발자의 땅이며 인도 개발자 생태계에 힘을 실어주는 것은 차세대 웹3 세계를 구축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폴리곤 커넥트는 웹3 커뮤니티를 통합하고 라이브 이벤트, 워크샵, 패널 토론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꿈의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우리의 글로벌 이니셔티브를 우리의 조국 인도에 가져오고 지역 개발자 커뮤니티를 안내하고 지원하기 위한 우리의 약속을 강화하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라고 언급하면서 차세대 웹3 세계를 구축하기 위한 발판으로 인도의 기반을 다질 것을 다짐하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금일 브리핑 드릴 마지막 이슈는 B2B 및 B2C 기업이 폴리곤의 기본 암호화폐인 매틱 및 매틱 USDC에서 암호화 결제 옵션과 지불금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폴리곤 네트워크에 대한 지원을 발표했는데, 블루미와 최고의 암호화폐 인프라 제공업체 와이어 간의 통합 덕분에 B2B 및 B2C 비즈니스를 위한 암호화 결제를 가능하게 됐다고 하며, 블루미의 CEO 및 공동 설립자인 토마스 아룰은 블루미 페이로 폴리곤에 대한 지원을 추가하게 되어 매우 기쁘며 폴리곤은 빠르고 확장 가능하며 매우 저렴한 환경을 제공하고 폴리곤 매틱 및 매틱 USDC는 기업의 기존 지불 방법에 대한 빠르고 안전한 대안을 제공하는데 블루미와 와이어의 통합은 고가치 거래를 보장하는 데 필수적이며 특히 NFT marketplace 및 B2B, B2C 비즈니스에 적합합니다. 라고 언급하면서 이번 와이어의 통합과 폴리곤 네트워크의 지원은 당연한 수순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금일 준비한 이슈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고 마지막으로 폴리곤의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 하는데, 사실 폴리곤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폴리곤은 거의 3일에 한 번씩 파트너십을 맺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제는 크게 감흥이 없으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폴리곤은 세계 유수의 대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기반을 착실하게 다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차세대 web3 중심지인 한국과 web3 개발자에게 많은 잠재력을 가진 인도에서 자리만 확실하게 잡는다면 이더리움의 확장성을 지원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지만 그와 별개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만약 단기적인 수익을 바라시는 분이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를 생각 중이신 분이라면 지금처럼 폴리곤의 매틱 토큰이 하락하고 있을 때가 가장 좋은 매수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투자라는 건 파도 타기와 같아서 어떤 파도를 타더라도 어떤 타이밍에 어느 정도의 힘을 쓰느냐에 따라서 그 차이가 굉장히 커지고, 그렇기 때문에 직접 파도를 타시면서 물살을 익혀보시는 수밖에 없지만 처음 파도를 타시면 이리저리 휩쓸리며 정신 차려보면 망망대해에 도착해서 돌이킬 수 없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길잡이가 필요하시거나 암호화폐에 관한 최신 이슈를 하나하나 찾을 필요 없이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저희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